이 사립대는 올해 교육부 대학구조개혁평가에서 A등급을 받았습니다. 교육 수준과 환경이 매우 우수하다는 뜻입니다. 시간강사 강의료를 살펴봤습니다. 학점당 사만 원대 초반으로 전국 최저 수준입니다. A등급을 받은 서울의 또 다른 사립대도 강사 강의료는 학점당 사만 원대입니다. 정부 지원을 받는 국립대가 학점당 팔만 원을 지급하는 데 비하면 훨씬 떨어집니다. 교육부의 대학평가 지표에 시간 강사의 처우에 관한 평가 요소는 육십 점 중 단 일 점입니다.
대학 사회의 의견을 수렴을 해가면서 어느 지표가 이제 대표성이 있겠느냐, 그런 부분을 고려를 해서 추려지면서 이제 대표 그 지표가 이제 구성이 된 거거든요.
학점당 사만 원을 받고 삼 학점짜리 수업 세 개, 즉 구 학점을 강의한다면 한 달에 받는 돈은 삼십육만 원. 이마저 강의를 준비하고 과제를 채점하는 부대 시간은 인정받지 못합니다. 전국을 돌며 하루 종일 강의만 하지 않는 이상 용돈벌이 수준입니다. 그렇다 보니 박사과정을 마치고도 대학이 아닌 사교육 시장으로 발걸음을 돌리기도 합니다.
수업도 듣고 세미나도 하고 뭐 다른 연- 논문도 쓰고 이러면서 그 수- 일주일에 그러니까 여섯 시간 정도 강의를 하게 되면은 전혀 그 생활비 혹은 그 이런 게 충당이 안 돼요. 공부하는 시간 확보하면서 소득을 낼 수 있는 데가 사실은 사교육 시장밖에 없는 거죠.
처우가 개선되지 않는 건 정부 투자가 부족해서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시간 강사 문제가 정책의 우선순위에서 밀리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지원 정책은 없이 평가에서 일정, 그것도 이제 평가로 유도하는 방법도 별로 없지만 그걸 통해서 대학에서 알아서 해라라고 하는 식으로만 가다 보니까 안 되는 부분이 있는 거죠.
대학 교육의 질을 가늠하는 대학평가. 정작 교육을 제공하는 이들은 고려 대상조차 아닌 상황에서 누구를 위한 평가냐는 물음만 남았습니다. EBS 뉴스 이수민입니다.